다이소에 갑니다. 아이고, 앨범하고 뭐 사러 가는데 비가 올라가네요. 뛰어야 되겠네요. 비가 오네요. 비가. 앞치마가 어딨지? 이걸 살까? 앞치마 2000원 딱이네. 아, 2000원이네. 1000원. 이야, 앨범은 어딨지? 앨범. 아, 여기 있네. 얼마고? 3000원. 아, 이게 괜찮겠네. 4 곱하기 6 3000원이라. 이게 어딨지? C형. C형 많이 못 샀네요. C형이 없네. C형이. 비가 오네요. 뛰어야 되겠습니다. Let's go. 여기는 단지 내 골프 연습장이네요. 실내 연습장. 한번 잠깐 볼까요? 사진을 이번에 산 앨범이었습니다. 3000원인데 160매까지 열 수 있어요. 4 곱하기 6 사이즈. 좋아요. 가성비 좋네요. 이번에 베트남 갈 때 7월달에 베트남 가는데 사진도 많이 가져가야 되는데 많이 수록할 수 있네요. 좋아요. 좋아요. 무슨 순서대로였나? 어떻게 였노? 응? 어떻게 였습니까? 사진 이쁜 거부터.
어떤 사진 순서별로 그냥 여면 되지 왜?
이거는 등이요.
아, 세로고 가로 그냥 여면 돼요. 똑같아.
안 똑같아.
똑같아요.
안 똑같아.
똑같습니다.